운동도 하고 있는데 혈당이 잘 안 잡힌다고요? 그렇다면 반드시 돌아봐야 할 4가지 습관이 있습니다. 1. 아침 식사. 아침 식사. 아침 거르면 혈당 급등 위험. 밤새 공복 상태였던 몸이 충격받기 때문에 채소, 삶은 달걀, 농후한 요거트처럼 천천히 소화되는 음식으로 부드럽게 시작하세요. 2. 양치 습관. 양치 2번은 당뇨 예방의 기본. 치아 세균이 혈관 염증, 혈당 조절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루 한 번 양치 vs 2번 양치, 당뇨 위험률 10% 차이. 잇몸병이 있는 사람은 당뇨 위험률 무려 26%. 3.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만 있어도 혈당 뛴다. 스트레스 코티솔 분비, 인슐린 방해, 혈당 상승. 단기 스트레스뿐 아니라 만성 스트레스는 심각한 당뇨 위험 요인입니다. 4. 거꾸로 식사법. 탄수화물 가장 나중에 먹어라. 식이섬유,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섭취하세요. 미국 코넬대 연구. 식이섬유부터 먹으면 총 섭취 열량 효과 확인. 이 4가지 습관 지금부터 실천해보세요. 좋아요, 구독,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